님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해주세요.
전 지읒입니다.
님들 마라라라 봐봐. 미우 미우 미우. 저 지금 이거 잡을 거예요.
여기 한 마리가 더 있긴 한데 그쪽에서 바로다. 여기 한 마리 더 있거든요. 여기 한 마리가 지금 더 있어요.
야, 아, 손 굳이 손으로 해야 돼?
뭐야, 씨, 도망쳤네?
어, 도망, 야, 여기 있는데? 야, 여기 봐봐. 봐봐, 여기 돌 틈새 있잖아. 저거야.
이건 못 옮겨, 근데. 아, 돌로 던지면 되겠구나.
네 여친, 네 여친 여기 갇혀있다. 어쩔래? 여친인지 남친인지 모르겠다. 일단 돌 찾아. 아니야, 그럼.
죽은 거 같은데?
아무것도 아니네.
한 마리인가 봐, 그냥.
가까이, 응?
그냥 한 마리인가 봐.
가까이서 던진다.
응, 그냥 무시하고.
나무가지로 해봐.
우리 여기 한번 넣어보자, 얘.
네가 넣어.
나무까지, 오케이. 나무까지 두 개 있으면 될 수 있어. 젓가락으로 해서.
내 작전은 그게 아니야.
나무까지 두 개 좀 찾아줘. 오케이, 이정, 이거면 됐다.
저게? 내가 하고 싶은 게 있거든.
뚜껑 좀 열고 있어봐요. 오케이.
아하, 나와! 나와!
거, 거미 넣었어.
나 여기 더 있, 한 마리 더 있더라. 여기 있거든요? 카메라 좀 들어보쇼.
야, 여기도 있다.
응?
여기 안에, 여기 안에도 있어. 죽은 거야?
그건 야, 아무튼 나무가지로 일단 해봐, 저거.
나 계속 두꺼워.
더 단단한 거. 응. 나 거미 싫은데 왜 이런 거 해야 하는 거지?
출발.
됐다. 겁나 딱딱해.
그래? <laughs> 내가 영상 찍을게. 지우사. 아니야, 전혀 안 돼. 어, 옮겨지는데?
아, 있다!
아!
있다! 맞다! 맞다!
어디, 어디? 아, 죽어. 오늘의 주인공, 거미씨.
다시 잡아주지.
진실 방. 진실의 거미로. 야.
용기가 빨리 와, 이쪽으로.
야, 나. 야, 야, 새, 생각해보니까 이거 새끼 거미, 아니, 새끼 개미, 아니, 새끼 사마귀 집인데 왜 거미가 있어?
야생이잖아.
아니, 친척이잖아. 저기잖아, 이 자식아. 굳이 거미를 넣어야 되냐고. 그냥 탈출시켜야지. 새끼 사마귀를 위한 집이구먼. 야, 너 나가. 새끼 사마귀를 위한 집이잖아. 야씨, 나가. 나가! 망할.
아, 이거 뭐해?
아니, 삭차.
아, 왜 이렇게 고고?
고고.
오케이, 더블 킬 go go.
난 근데 거미 잡는 거 싫은데. 일단 뭐야? 쓰리 킬?
아, 와봐. 너 여친 있다고.
씨. 내가 남자, 남자인지 여자인지는 어떻게 알아?
잠깐.
어떻게 해, 근데? 이걸 어떻게 해?
씨! 다 잘렸다.
어떻게 해, 근데?
일단 씨, 개무서워.
삼, 안녕, 친구야. 넌 거기 잘 있어. 새끼 사마를 위한 집이라니까.
맞아, 맞아.
우리 팬, 팬티 자식들.
귀엽다. 이쪽에는 뭐가 있을까? 이쪽에 없을 것 같은데, 솔직히. 형, 여기 깨비풀 없어.
응?
깨비풀 없는 것 같아, 가보자. 있어도 떼어나면 되잖아, 근데.
네, 귀찮잖아.
괜찮아, 어차피 나 이거 끝. 형 영상에 왜 내, 형이 찍은 거 왜 없어, 없어?
아, 안 올렸어.
올려야지, 왜 안 올려?
개인정보가 너무 많아서 안 올린 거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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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뭐 상관없다.
어?
근데 아까 그 거미 완전 크지 않아?
응.
영상을 찍고 있는 거야?
응.
어. 가자.
왼쪽으로 쭉.
가자.
왼쪽으로 쭉.
형 따라와.
뭐야? 야. 뭐 있어?
몰라, 형이 와서 같이 봐.
일단 어떻게 생겼어?
아무것도 없어. 이쪽으로 가.
음, 무서운데.
맞짱 칠게.
우리 아까 거기 또 가자. 청, 어?
차원의 문? 차원의 문?
응.
오케이, 차원의 문으로 가.
영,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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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조심해.
왜?
가시나무 있어. 응, 가시.
밤 아니야, 밤.
어, 맞아. 가, 밤인데, 밤, 밤이잖아, 씨.
이거 만져도 근데 안 아파.
아, 아프더만.
아파, 그냥 따라와.
걸려. 차 하나만 타봅시다.
신발에 겁나 많이 붙었네.
아까 내가 거미줄 다 헤쳐난 거 할 수 없어. 왜? 딱히 있는 거야. 근데 방울뱀 소리가 저래, 원래?
아, 저는 새돌이야. 여기 새돌 있잖아.
영상 찍기 전에는 방울뱀 소리라면서.
아, 이 소리가 아니야. 그냥 우리 비밀기지로 가자. 다시 빵빵이가 있는 곳으로.
그래. 빵빵이야!
빵빵아, 혹시야?
저작권이야! <laughs> 이거 어린이가 타는 건데 네가 타니까 뭔가 좀 웃기다. 어린이 건데. 뭘? 뭐해?
빵빵이! 빨리 와!
알았어.
야, 다시. 엄청 위험한 곳으로 갈 미스터 땡땡땡처럼.
에?
이쪽으로 가는 거 있잖아.
인스터 비스트?
어, 저작권이니까 미스터 땡땡이라고 하는 거야.
미스터 에스트?
잠깐만, 중단해봐. 중단해봐. 절벽 있잖아. 절벽 가는, 절벽 체험하는 거.
그, 그, 피스터, 피스터, 피스터빌, 피스터, 피스터 뭐더라?
여기서 또 숙여서 와.
맞다! 통 안 가져왔다.
어?
통!
뭐가 왔다고?
응.
무서워.
아니야.
빨리 와.
그래, 공충을 잡을 때 거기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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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스터, 피스타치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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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세상에서 가장, 세상에서 가장 위험한 절벽.
세상은 아니야.
우리한테는 위험한 절벽이다.
피스터볼 초콜릿 그거 만든 사람이 간 거는 완전 쥐똥! 밥 먹는 사람 계속 죄송해요. 아이씨.
이쪽으로 내려가서 우린 다시 잡을 거야.
아니. 안 돼요. 하나, 둘, 비켜. 아!
어, 여기 지렁이! 아씨, 지네! 지네!
커?
두 마리!
지나가?
두 마리!
와. 지네는 저런 지네는 잡을 수 있어. 조그마한.
잡아봐! 잡아! 어딨어, 지네? 어디 갔어?
야, 야, 이 망아.
버렸노?
뭐지?
여기 있네!
야, 한 명 더 있었는데?
따라와!
아까 네가 봤던 거 지렁이 아니야 집게벌레였어. 우리가 영상 찍 전.
숨어.
우린 다시 올라가야 돼.
왜?
빨리.
좀 하수구 좀 보자. 내일에, 내일 너 학교 몇 시에 끝나?
나 내일 학교?
응.
내일도 화요일이지.
응, 화요일이잖아.
세 시.
세 시? 나도, 난 네 시쯤. 너 몇 시에, 몇 시에 들까?
나, 뭐.
이 통. 이야. 체리통 줘, 이제. 뱀 같은 거 나오면 어떡해? 발로 밟아, 머리를. 그럼 네가 앞장서.
그치? 나뭇가지 한 개만. 형, 나뭇가지 한 개 들어.
음, 난 큰 거 들어야지. 빵끼모띠? 뭐야? 오. 아, 아, 얘네. 깜짝. 자꾸 네 똥꼬를 찌른다. 고양이다.
우리, 여기가 우리의 비밀 장소야.
여길? 너무 가, 내려가, 응?
위험하다고? 너무 위험하다고?
응.
원래 비밀 장소는 위험한 데 있어야지 더 안전한 거야.
에.
형, 그 달팽이 어, 어떻게 돼 있는지 달팽이 좀 볼래. 응. 달팽팽아, 달팽이야, 달팽이. 달팽이가 없는데? 시, 실종됐어.
바닥에 있겠지.
바닥에 있다고?
음.
잠깐만, 형아, 형아도 차, 찾아봐.
이런 데는 아니란데. 아무것도 없는디?
응? 자, 이거 아예 들쳐봐, 이걸. 이렇게 해서 여기다 잠깐 놔봐. 됐다.
아이고야. 금방 찾아서 다행이네. 다시 위에다 놔.
사마귀 알 자랑. 네. 소리가 좀 큰디?
우리는 이제 새놀이터로 다시 가는 게 목표야. 올라가!
음. 아!
잠깐만, 도와줄게.
어, 고양이다.
어?
들어.
손 왜 튀어, 이 자식아. 미친놈이야.
야. 나 이거 퀴즈, 아.
찍고 있어?
응. 할, 응.
그래, 지워. 처음부터 다시 찍자. 지워.
안 돼. 지워. 근데 미치는 욕 별로 심한 욕은 아니어라.
그래도 안 돼.
왜?
야, 지워.
왜? 미친만 그런 말.
아파트로 해.
아, 알겠다. 짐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가도 되지 않을까? 음. 짐이 없어, 여긴. 이 책 왜 안전하지?
형, 나 따라와. 이번에 우리 점프맵 할 거야. 따라와.
점프면
점프맵 생각하니까 빨리 와. 그냥 뛰어서 와.
아니.
또 와. 아니, 또 탄다. 아, 뛰어오면 나 그냥 간다.
알겠어.
또 와. 그래. 하나
우리가 못 들었나 봐.
그래서 옆으로만 가야 돼. 이렇게.
알겠어. 사마귀랑 놓고 올게.
돌에서 뛰면 안 돼. 왜냐면 진짜 미끄러워. 낙엽에 밟으면 정말 미끄러워서 그래.
네.
어.
근데 이거 돌만 밟으면 돼요?
바닥.
어? 돌만 밟으면 돼요?
어.
이거 먹어도 돼?
근데 막 넘어져, 동호가.
아, 먹어도 신발 벗고 해야 돼.
왜?
왜? 이거 발이 안 들어가서 신발 벗고 해야 돼.
난 잘 들어가는데.
신발 벗어 빨리.
왜?
여기 틈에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 안 들어가는 거 같아. 빨리 신발 벗어.
되면 안, 되면 안 벗어도 되는 거 아니야?
이쪽으로 지나가야 되는데 안 돼. 저기 엄청 구석으로 돼 있는 거.
안 돼, 형, 아니야. 그냥 신발 신고 해도 돼. 생각해보니까. 생각해보니까 나, 나 따라해.
응.
이쪽에서 가는 거였어?
응.
형, 이거 신발 벗고 와야 돼, 백 퍼센트. 진짜 내 말 믿어.
점프매트 하는 것도 영상 찍고 있어, 나.
나를 어떻게.